안녕하십니까, 국영 강사 지창입니다. 자, 오늘은 현대시 팔 강 시 두 편 해볼 건데, 아, 여기 시인들은 레전드죠. <laughs> 그러니까 여기 신경림, 그 다음에 서정주, 이 두 분은 다 수능시험이고 모의평가이고 아주 아주 많이 많이 출제되셨던 분들입니다. 어, 두 작품 두 분 다 여러분이 조금 기억해 할 필요는 있긴 한데, 이제 문제는 그거죠. 문제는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지금 나와 있는 이 신경림의 농무라는 작품이 이천십사 학년도 구월 모평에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게 최근에 나왔기 때문에 아마 올해 수능이나 모의평가에 좀 나오기 힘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나오는 서정주 시인은 나온 지는 조금 되었으나 지금 최근에 이제 아무래도 그 이제 이분이 살아왔던 삶 자체가 어 매끄럽지가 않은 부분이 조금 있어서, 그러니까 이, 이, 그 일본 뭐 일제 요구와 관련지어서 그래서 이제 최근에 조금 이제 중요한 게 좀 덜해지는 느낌이랄까? 예, 그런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두 분 다 레전드고 어마어마한 분이고요. 제가 알기로는 사제지간으로 알고 있어요. 사제지간 알고 있는데 어쨌든 두 분 다 어마어마한 작, 작가들인데 아마 올해 수능에서 나오게 된다면 평가원 시험 정도나 나오지 않을까? 어, 수능 시험에는 아무도 출제 가능성이 조금 희박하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왔던 것 좀 한번 정리 한번 해보면, 먼저 이 신경림의 농무, 신경림 시인은 이천이 년도 수능, 이천이 년도 수능에, 이천이 학년도 수능에 가난한 사랑 노래라는, 가난한 사랑 노래를 시작으로, 사랑 노래를 시작으로 해서, 노래를 시작으로 해서 이천사 년 구월에 이제 보통 이제 모의평가 단골손님인데 갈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천칠 년, 이천칠 년 유월에, 유월에 고향길이라는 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천구 년 구월에, 구월에 나무를 위하여라는 시가 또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천십사 학년도 수능에, 아, 수능이 아니죠. 수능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구월 평가원 B형에, B형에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이 농무란 시가 수록이 되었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번이나 한번 출제된 적이 있다. 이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이 농무란 시 또한 아주 중요한 시고, 뭐 교과서에도 많이 수록돼 있고, 어, 지금 모의평가원 관련 모의평가인 이렇게밖에 안 나왔지만 교육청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 요 작품은 좀 여러분이 기억을 해두실 필요가 있다. 다만 지금 요 작품을 조금 더, 더 여러분이 세밀하게 이해를 하려면 요것이 천구백칠십 년대 농촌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도 같이 농촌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도 함께 기억하면서 가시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징이 울린다, 막이 내렸다. 자, 막이 내렸다는 것은 이제 공연이 끝난 거죠. 오동나무에 전등이 매어 달린 가설무대. 자, 오동나무에 전등이 매어 달린 가설무대에 구경꾼은 돌아가고 난 텅 빈 운동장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첫 번째 지금 장소가 어디였냐면 텅 빈 운동장부터 시작을 해요. 이게 첫 번째 장소. 자, 이 텅 빈 운동장은 아무도 없는 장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소외된 농촌의 현실, 소외된 혹은 피폐화된, 피폐화된 농촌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다 하는 거 기억해 두시고, 현실을 보여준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 이어서 우리는 분이 얼룩진 얼굴로, 여기서 분이란 말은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어. 첫 번째는 뭐냐면 분장, 화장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라면, 왜냐면 지금 무대였잖아. 무대였으니까. 그런데 이게 중의적으로 분노 요렇게 이해되면서 여기에 여기에 분노의 분이 되는 거니까 자연스럽게 지금 얘는 중의법이 됩니다. 중의법이. 자, 우리는 분이 얼룩진 얼굴로 학교 앞 소주집에 몰려 술을 마십니다. 자, 그래서 소주집으로 갔어요. 두 번째 공간. 자, 소주집으로 갔어. 자, 그러면 여기서 술을 마시는 이유는 당연히, 예, 술을 마시는 이유는 현실을 잊기 위해서, 현실을 잊기 위해서 술을 마십니다. 자, 그런데 그 뒤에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것이 원통하다. 이게 지금 화자의 정서가 되겠죠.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것이 원통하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뭐하고 있냐면 이렇게 살, 살다 보니 가난의 현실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힘들게 살아가는 화자의 정서를 보여주고 있다. 화자의 정서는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게 원통해. 꽹과리를 앞장세워 장거리로 나서면, 자, 장거리가 이제 세 번째가 되겠어. 장소는 이동해가고 있어 점점. 장거리로 나서면 따라붙어 악을 쓰는 건 조무래기들 뿐. 자, 따라붙어 악을 쓰는 건 조무래기들 뿐이고 처녀 애들은 기름집 담벽에 붙어 서 있어. 그래서 이걸 통해서 뭐 하고 있냐면 이농 현상의 문제점. 이농이라는 게 농촌을 떠나 도시로 가는 거야. 이농 현상이란 농촌을 떠나 도시로 가는 거. 이농 현상의 문제점. 결국에 여기 있는 이 공간에는 젊은 남자는 없다. 젊은 남성은 이 공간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이농 현상의 문제점이 드러나고요. 계속 이어서 철없이 낄낄대는구나. 그러면 철없이 낄낄대는구나 이 말은 결국에 지금 화자의 심정을 제대로, 화자의 심정을 심정을 제대로 제대로 이해하지를 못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즉 다시 말하면 어 못하고 있다. 다시 말하면 이거 좀 지우고, 자, 못하고 있어. 다시 말하면 어떠한 정신적인 교감, 정신적인 교감도 이루어지지 않다고 하는 건데, 이건 결국에 뭘 보여주냐면 어 그 농촌 하면 우리 공동체 사회죠, 그죠? 그러니까 공동체 사회가 붕괴되어감을, 붕괴되어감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이다. 이렇게 됩니다. 보름달을 박아 어떤 녀석은 꺽정이처럼 울부짖고, 자, 여기서 꺽정이라는 것은 현실에 저항하는 인물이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현실에 저항을 하면서 울부짖고요. 어떤 사람은 서림이처럼 해야 되지만, 서리는, 서림이는 뭐냐면 현실에 순응한 사람이야. 뒤에 일 번 문제 보기 보면 나올걸? 현실에 순응한 사람이야. 이렇게 되지만 이까지 산구석에 처박혀 발버둥 친들 무엇하려니까 결국 현실에 뭐 할 수밖에 없어. 예, 현실에 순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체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서 뭔가 극복에 대한 의지가 없어요. 그죠? 자, 그러면서 그 뒤에 비료값도 안 나오는 농사딸이야. 자, 비료값도 안 나오는 농사가 지금 여기에 농촌의 가장 큰 문제점, 농촌의 문제점이고, 여기는 이 화자가 이런 지금 심정을 가지고 있는 이 시상 전개, 시상을 이렇게밖에 전개할 수 없는 시상의 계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아예 옆에 네 개나 맡겨두고 쇠전을 거쳐 도수장 앞을 와둘 때, 자, 쇠전을 거쳐 도수장 앞을 와둘 때, 자, 도장까지 왔어. 도장이라고 머리 자르는 곳이야. 차, 죽, 죽음의 공간. 이곳에서 뭐한다? 우리는 점점 신명이 난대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점점 신명이 난다는 건 신명이 날 수가 없는 거잖아. 생각해보면. 왜? 지금 상황이 신명이 날 수 없는 상황이니까. 그러면 얘는 반어법이 되겠고, 반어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상황상 신명이 날 수 없으니까 역설법도 됩니다. 반어도 되고 역설도 되는 거의 몇 안 되는 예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표면적인 의미는, 그러니까 표면적인 의미는, 의미는 해석을, 의미 해석을 반대로 해야 되니까 반어법도 되지만, 상황상 여기서 여, 여기서 신명이 날 수 없으니까 모순되기 때문에 역설이 될 수도 있어요. 둘 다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한 다리를 들고 날라리를 불거나 고개짓을 하고 어깨를 흔들거나, 마지막에 지금 춤추는 장면을 요렇게 집어넣는데, 춤추는 장면 요렇게 집어넣는데, 이것은 어, 갈등이 해소되었다기보다는 그냥 한을 표출하고 있다 하는 것이 좀 더 맞겠다. 무슨 말이겠죠? 한을 표출하고 있다는 게 좀 더 맞겠다. 이렇게 되면 되겠어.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이 작품은 농민들의 고달픈 삶, 농민들의 고달픈 삶을 보여주고 있고요. 고달픈 삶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자, 여기서 아, 요 장소에다가 이게 사 번, 이게 오 번이야. 지금 여기서 이제 어, 출제 포인트는 어떻게 되냐면, 이 작품의 출제 포인트는 자, 가장 대표적인 게 일 번에서부터 오 번까지 뭐 하고 있다? 공간의 이동을 하고 있다. 근데 공간이 이동하면서 화자의 정서가 어떻게 되고 있냐면 화자의 정서가 점점 고조되고 있다는 것이 첫 번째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갈게요. 이 번. 자, 여기서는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상황을 최대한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상황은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화자의 심정은, 화자의 심정은 보다 직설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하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세 번째가, 세 번째가 중간에 역사적 인물을 집어넣어서 역사, 어, 역사적 인물. 자, 중간에 요렇게 역사적인 인물을 집어넣음으로써, 어, 집어넣음으로써 주제의식을 강조하고 있다. 주제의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됐죠? 이렇게 세 가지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첫 번째 일 번의 공간의 이동에 따라 화자의 정서가 심, 어, 고조되고 있다는 거, 요건 잘 보시면 좋, 좋겠고요. 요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나의 어, 서정주의 신선재곤이라는 시인데, 서정주는 원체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모의평가, 수능 가릴 것 없이 정말 많이 출제되셨던 분, 분인데, 이분은 자, 이 정리만 해도 어마어마해요. 일단 정리 한번 해볼까, 차례대로. 이천일 년도 수능에, 이천일 년도 수능에 귀촉도라는 시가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천삼 년 구월에, 이천삼 년 구월에 무등을 보며라는 시가 나왔습니다. 무등을 보며. 이 다들 주옥 같은 시들이죠. 좀, 전부 다 좀 다 아마 뭐 교과서가 어디서 다 봤을 겁니다. 이천사 년에, 이천사 년도 수능에는 뭐가 나왔냐면 외할머니의 뒤안 툇마루, 외할머니의 뒤안 툇마루라는 시가 요렇게 나왔는데, 이게 이천사 년만 나온 게 아니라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학년도 유월 평가원에도 여기는 뒤엔 툇마루가 똑같이 나왔다. 이게 두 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천 다시 이제 그 갈라서 이천칠 년 구월엔, 이천칠 년도 구월에는 추천사라고 향단아 그네줄을 밀어라 들어본 적 있지, 그지? 요게 한번 나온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구 년 구월 평가원에는, 구월 평가원에는 꽃밭의 독백이라는 시가, 꽃밭의 독백이라는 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많이 출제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이네. 평가원과 평가원 수능에서만 지금 이렇게 여섯 번이나 출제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출제했으니까 여기 나온 기출문제도 한번 시간 나는 대로 한번 꺼내서 꼭 한번 풀어보시고, 물론 이제 아까 했던 것처럼 이제 이 작가의 개인적인 어떤 삶 때문에, 어, 삶 때문에 좀 최근엔 뜸해지는 측면이 있긴 한데 어쨌든 꼭 한번 잘 봐보시기 바랍니다. 자, 서정주의 신선재곤입니다.
이 시는 보시면 시 같지 않죠. 그러니까 연과 행의 구분이 없어요. 이렇게 연과 행의 구분이 없는 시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산문시라고 부르고, 이렇게 행과 연의 구분이 행과 연의 구분이 들어있지 않다. 그러면 이걸 왜 이런 걸 썼냐? 요건 이따가 시 다 감상하고 난 다음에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땅 위에 살 자격이 있다는 뜻으로 재곤이란 이름을 가진, 자, 재곤이가 시적 대상이 되겠지, 그지? 이 시의 시적 대상이 되겠어. 자, 이름을 가진 앉은뱅이 사내가 있었습니다. 그럼 앉은뱅이 사내라는 사내가 있었다는 거 보니까 여기는 이 재곤이라는 친구는 재곤이라는 친구는 예, 우리가 흔히 이제 요거를 어, 사회적 약자라고 하죠. 그래서 사회적 약자였어. 성한 두 손으로 멍석도 깔고 강주리에 절었지만은 그것만으론 제 입 하나도 먹이지를 못했죠. 자, 그것만으론 제 입 하나도 먹이지를 못했대요. 그럼 이건 가난한 처지에 있는 거야. 가난한 처지에. 이때 즈마제 사람들은 할 수 없이 그에게 그에게 마을을 앉아 돌며 밥을 빌어먹고 살 권리 하나를 특별히 주었습니다. 하는 거 보니까 얼마나 따뜻한 인정, 얼마나 따뜻한 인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니, 남에 대한 배려심이 얼마나 깊으니. 자, 그 다음 재곤이가 만일에 제 목숨대로 다 살지를 못하게 된다면 우리 마을 인정은 바닥난 것이니 하늘의 벌을 면치 못할 것이다. 마을 사람들은 두루 이러하여서 그의 새끼밥과 치위를 견딜 옷과 불을 늘 뒤대어 돌아, 어, 돌보아 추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걸 통해서 이걸 통해서 계속 똑같아. 지금 보면 마을 사람들의 어떤 배려나 사랑이 느껴지죠. 배려나 애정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것이 갑술년이라든가 을해년의 새 무궁화 피기 시작한 어느 아침 끼니부터는 무궁화의 모양은 어, 예, 재곤이의 모양은 땅에서도 하늘에서도 일절 보이지 않게 되고, 자, 그러면 재곤이는 뭐였다고? 사라지게 된 거야. 한 마리 거북이가 기어다니던 살았을 때 그 무덥디 무거운 모습만이 산채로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뭐 했냐면 여기는 재곤이가 사라진 거야. 재곤이의 모습이 일절 보이지 않았대. 지금 얘가 중심 사건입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하늘이 줄 천벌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인정을 베풀지 못했다고 생각한 거죠. 그러나 해가 거듭 바뀌어도 천벌은 이 마을에 내리지 않고 농사도 딴 마을만큼 제대로 되어 신선도에도 약, 약간의 아름이 있다는 흰, 좋은 흰 수염의 조선달 영감. 그러니까 여기는 이 조선달 영감은 뭐냐면 이 사건을 해석해 준 사람들인데, 해석해 준 사람인데 마을 사람들에게 마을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식을 주었어. 긍정적 인식을 준 사람이에요. 자, 재곤이는 생긴 게 꼭 거북같이 안 생겼던가. 거북이도 학이나 마찬가지로 목숨은 천년이 된다고 하네. 이게 다 저거지. 그러니 그 긴 목숨 어디서 다 견디기는 너무나 답답하여서 날개 돋아 하늘로 신선살이를 간 거요. 자, 여기서 날개 돋아나 하늘로 신선살이를 간 거요. 이게 지금 이 사람의 해석이야. 이걸 이제 우리는 신화적 상상력이라고 하는데, 신화적 상상력이라고 하는데, 자, 이거 보시면 결국 신선 여기서 여기서 뭐 했다고? 신선이 되었을 것이라고 합리화하는 거죠. 그죠? 합리화. 따지면 합리화하는 거잖아. 자, 그래서 그래 재곤이는 우리들이 미안해서 모가지가 연자 맷돌을 변단히 메어 달고 아마 어디 깊은 바다에 잠겨 나오지 않을 거라 라고 했어. 그래서 여기는 이 어느 깊은 바다에 잠겨 나오지 않을 거라고 했던 건 이건 지금 거북이에서 연상한 거야. 거북이에서 연상했는데 이때 생각이 바뀌었어. 하여간 죽은 모양을 우리한테 보인 일이 없으니 조선들 영가의 말씀이 마음적으로 불갑을 올기사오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맞다고 생각한 거야. 그래서 그들 두루 그들의 마음속에 살아서만 있는 그 재곤이의 거북이 모양 양쪽 겨드랑이에 두 날개들을 두, 두 개씩의 날개들을 안 달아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에 뭐 한다고 이렇게 드러났는데 이것은 결국 재곤이가 재곤이가 신선이 되, 신선이 되어 살기를 염원했다고 보는 게 맞죠, 그죠? 예, 염원했다고 보는 게 맞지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의 염원이 드러나 있다 하는 내용이십니다. 시는 뭐 별거 없죠. 시는 별거 없는데, 자, 어쨌든 이 작품은 재곤이가 가난한 사람이었는데 결국에 그런 어, 불쌍한 처지의 사람이 이렇게 신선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해서, 여기는 이 시의 주제는 뭐냐 그러면 주제는 결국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배려하는 마을 사람들의 마을 사람들의 따뜻한 인정이 되겠고, 이 말은 바꿔 얘기하면 우리 현대 사회에서는 현대 사회에서는 이룰 수 없다는 거야. 그래서 현대 사회에 대한 비판이 그 안에 이면적으로 깔려있다 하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이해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작품의 출제 포인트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여기는 이 작품의 출제 포인트는, 이 작품의 출제 포인트는 첫 번째, 일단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구성되고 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구성되고 있다. 그 다음에 산문시 형식을 취하고 있다. 산문시 형식을 취하고 있다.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보면, 여기서 보면 세 번째가 경어체를 사용하고 있다. 이런 게 나옵니다. 그럼 이거 왜 그러고 있냐? 잘 들어봐. 이게 이렇게 된 것은 뭐냐면 약간의 이야기 형식, 그러니까 서사적 구성, 우리가 서사적 구성이라 합니다. 아, 이야기 형식도 쓸까요? 이야기 형식을 통해서, 이야기 형식, 서사적 구조를 통해서 뭔가 이야기를 전달해주는 느낌. 그래서 독자에게, 독자에게 친근함을 준다. 요거 따로 여러분이 기억을 좀 해두셔야 됩니다. 이해가 됐죠? 그래서 뭐 사람들의 말을 직접 인용하거나 하는 것도 다 똑같은 요런 흐름 속에서 있다 하는 것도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말씀의 마을 사람들의 행동들을 통해서 여기 나오는 것들은 어떤 요 사람들의 행동들, 사람들의 언행을 통해서, 언행을 통해서 여기는 이 사람들의 마음씨 혹은 성품을, 성품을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도 여러분이 어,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편 다 중요한 시인의 중요한 작품들이니까 같이 한번 꼭 한번 보시고요. 어, 뭐 특별한 내용들은 뭐 특별하게는 없으나 이제 각각의 출제 포인트들 좀 기억해 두시고 어, 그렇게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예, 다음 시간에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안녕.